후반 루비코스 일 번 홀 시작합니다.
와, 카트도로.
잘 친 것 같은데? 음, 돈 들어가냐? 어, 너무 크다.
좀 크게 들어갔습니다. 비가 온지라 벙커가 상당히 딱딱합니다.
거기 둘러 내려와 이제. 그렇지? 우와. 오, 야, 스탑.
오.
오, 야.
이 번 홀 삼백 미터 파포입니다.
어이구야.
아, 우측이야.
완전 열렸는데?
아, 오늘 샷이 참 풀리지 않습니다.
아, 띠, 띠. 와, 생각보다.
오, 엄청 많이 갈 뻔했다. 하고 내려갈 줄 알았어.
아씨, 뭐 이렇게 이상하.
삼 번 홀 사백육십이 미터 파파이브입니다.
안 돼!
아, 좌측으로 나갔습니다. 해저드 티에서 세 번째 샷입니다.
샷. 오, 오른쪽 돌아라.
아우, 이것도 약해. 겁나 쳤는데.
약하다.
아우, 지윤양아, 너 왜 이러냐, 지금. 아우, 그림.
그리고
이 미터를 보낸다.
오늘 진짜 안 되네요.
이쪽이야, 이쪽. 오히려 여기서 보면.
집에 가고 싶습니다. 사 번 홀 백십구 미터 파쓰리입니다.
오, 나이스.
우와, 아, 오른쪽.
약간.
됐다, nice.
거리만 맞아라.
음, nice on.
이제, 이대로 하자.
약바다. 약밤에 좀 더 쳐야 돼.
응. 보낸다. 수비를 보낸다.
야, 이거.
아, 진짜. 오! 아,
아, 지윤양 이렇게 못 치는 사람 아닌데.
치는데 야, 효과 있는 적이 없어요.
자, 지윤양 화이팅! 오 번 홀 삼백이십 미터 파포입니다.
오, good shot.
음, 우측이야.
오, 왼쪽, nice.
아, 잘라. 사실.
야, 이거 되게 많다. 조금만.
뭐야?
아, 나 지금 너무 계속 싸고. 그것도 좋다. 아, 진짜.
육 번 홀 이백칠십칠 미터 파포입니다. 좌측에 해저드가 있어 페어웨이 우측이 좋습니다.
오!
오, 이거 완전 샷이다.
우와! 야, 라이트 깨겠.
아, 위에서 던져? 손으로 치지 않아요? 잘 갔는데?
야, 이거 빠이빠이다.
어, 좌측이었어?
약하지?
오!
오!
아우, 잘 맞.
칠 번 홀 팔십 미터 파쓰리입니다.
아우, 대가리! 맞고!
와.
그렇지!
오! 오, 잘 갔다.
좋아, 좋아.
야.
아, 또 약해.
완전히 똥포.
딱 잡고, 딱 잡고. 응. 아, 씨.
<laughs> 계속 욕해.
아, 잘 봤어. 약해서 그랬지.
팔 번 홀 사백사십칠 미터 파파이브입니다.
오, 나이스.
오, 들어와, 들어와.
좀 맞았어.
안 보여, 안 보여. 오, 야. 오.
십 미터 찍고 돌고. 십 미터 찍고 돌고. 십 미터 밑으로 하고.
봤죠?
오, 나이스.
와.
오케이, 아니야?
오케이, 들어온 거 봐. 찍어야지.
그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. 야, 어프로치 진짜 잘했다.
아, 드디어 막홀입니다.
야, 근데, 야, 성수야.
어, 빨리 들고 있을 테니까 저기 빨리 티 하나 들고 빨리 가, 저기.
티박스가 어두워서 동반자가 라이트를 비춰줍니다.
저기 가, 빨리.
아니, 들어주는 건 좋은데 흔들리지 않게 들어줘.
여기가 더 좋지? 어디가 좋아?
근데, 아니, 흔들리지만 않게 해주면 thank you일 것 같아.
알았어.
아이피 봐요? 네. 자, 오, 좋다, 오빠. 내 몸에.
우와! 우와!
오늘 하루 힘들었던 지윤양 분노의 샷입니다.
오!